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헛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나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헛길 멀고 험해도 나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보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오늘 본문 내용은 거의 대부분의 렘넌트들이 기대하는 내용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렘넌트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내 현실하고 안 맞죠. 그리고 내 자신이 그렇게 되지 못할 거라는 불신앙까지도 가지고 있죠. 예, 그러니까 사실 늘 그림의 떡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응답을, 응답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것을 찾아내야 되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요셉을 쓰신 게 아니에요. 요셉을 쓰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찾아내. 그게 유일성이에요. 그렇잖아요. 다 많고 많은 것 중에 하나를 골라낸 게 아니에요. 요셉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볼 줄 알아야 응답을 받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보는 게 아니라 왜 나는 응답이 없지? 심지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나는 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해요. 그 생각은 겸손에서 필요한, 겸손을 위해서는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사실은 내 응답을 놓고 봤을 때는 응답이 없는 겁니다. 우리는 천하 만물 중에 한 피조물이거나 우리는 천하 만물 중에 한 먼지 같은 인생이 아니에요. 그거는 굉장한 불교적, 자연주의적 사고방식이에요. 근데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고 많은 피조물 중에 나도 하나야. 이렇게 가져가면 뭘 잃어버리냐? 나를 잃어버려요. 왜? 나, 내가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없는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주의로 시작한, 예? 여러분 자연주의로 시작되어진 이게 요 자연주의가 뭡니까? 뭐죠? 진화론이에요. 자연주의로 시작되어진 사고방식으로 나를 평가 내리면 나는 사실은 벌레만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잃어버린 거죠. 성경에도 나옵니다. 벌레 같은 인생, <clears throat> 버러지만도 못한 인생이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그건 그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의 나를 조명한 것이지 자연주의적 사고방식에서 나를 평가 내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정신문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실제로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신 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비참함, 내 자신의 한스러움 이런 게밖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응답을 받을 수 없는 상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예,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이 시대 복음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맞다면 요셉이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뭔지를 찾아내서 요셉이 먼저 보이지 않는 부분이, 보이지 않는 부분에 받은 응답이 뭔가를 성령의 조명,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내게 기도 속에서 예배 속에서 깨닫게 하시는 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맨날 뜬구름 잡습니다. 그래서 상처가 있고, 상처는 동기를 만들어내거든요. 상처가 있고 동기가 있고. 자, 아나니아 삽비라가 헌금을 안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헌금을 하려다가 마음을 바꿉니다. 그래서 모든 헌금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일부를 감춰요. 그럼 왜 일부를 감췄을까요? 왜 헌금을 하려고 하다 일부를 감췄을까요? 우리도 그럴 수 있거든요. 일, 전부를 하려도 일부를 감출 수 있거든요. 근데 왜 일부를 감췄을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자기들은 헌금의 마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뭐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땅을 팔아서 헌금을 하니 사람들이 와, 대단하다. 야, 어떻게 저렇게 헌금하지? 이러면서 소문이 촥 나니까 아나니아 삽비라도 어? 이래 된 거예요. 어? 헌금하면 어? 이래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헌금하겠다고 하는데 하다 보니까 뭐예요? 아까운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헌금한 것은 내가 믿음 앞에 하나님 앞에 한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게 상처는 반드시 뭘 만들어내냐면 동기를 만들어요. 동기는 뭘 만들어요? 눈을 어둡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계신데 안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속에 실패도 찾아오고 문제도 찾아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것을 요셉은 어떻게 대응했느냐.
하나님이 요셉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게 분명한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거기에 어떻게 대응했느냐, 이 말은 요셉이 우리가 모르는 보이지 않는 부분에 우리가 가지지 않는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찾아내라. 청년들은 그걸 찾아내야 돼. 그게 기도입니다. 그러면 요셉과 같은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성공하려고 합니다. 그게 틀린 거예요. 성공자가 될 수밖에 없는 삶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 육십두 가지가 왜, 육십두 가지를 왜 합니까? 그 육십두 가지는 우리를 성공으로 데려다가, 데려다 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성공하기 위한 노력할 필요가 없어. 육십두 가지가 응답이 되면 나는 이미 어디가 있습니까? 성공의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그걸 유 목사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건 관심 없고 맨날 응답이 있냐, 성공하지 하냐 못하냐, 나는 왜 축복이 없냐, 맨날 이런 거밖에 안 해요. 그래서 막 어렵냐, 힘드냐, 괴롭냐, 좋으냐, 재밌냐, 재미없냐 그런 거밖에 안 해요. 인생을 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큰데 그 축복을 제대로 못 누리고 실제적으로 와 있는 응답도 못 보고 또 올 응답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참 안타까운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말씀을 떨어지는 그 말씀들이 전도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 성공한 전도자, 성공한 전도자의 삶을 하나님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성공한 전도자는 뭡니까? 내가 내 눈으로, 내 상처로, 내 동기로 볼, 보, 보는 것은 틀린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언약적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요셉이 노예로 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요셉을 노예로 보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이 보냈는데 요셉은 물어본 거예요. 아, 나는 끌려가는구나. 이렇게 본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내가 지금 노예로 가야 되는 이유가 있다는 걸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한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특별히 뭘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다 말이에요. <clears throat> 눈이 제대로 열리면 된다는 얘기죠. 이 눈이 안 열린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 내, 내 입장에서 보니, 내 상처로 보니까, 내 동기로 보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내가 나도 모르게 복음이 제대로 이해 안 된 상태에서 내 개인적 입장에서 내가 아무리 목사님 메시지를 들어도 은혜됩니다. 답을 얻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 이러면 되겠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나도 모르게 계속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근데 복음이 딱 깨달아지고 나니까 유 목사님 메시지가 어떤 전략을 얘기하고 어떤 이 뭡니까 메시지를 하더라도 그 속에서 뭐가 찾아지느냐 하니까 복음이 찾아지는 거야. 아, 맞네. 예수가 그리스도 맞네. 진짜 구원받은 게 맞네. 그리스도의 모든 해결자 맞네. 다 있구나 이게. 이게 계속 찾아져. 다시 말하면 눈이 열린 거예요. 요셉이 그런 상태거든요. 어떤 상태요? 어떤 문제 속에서 뭘 찾아내요? 복음이 회복되어 있고 하나님 계획을 찾아내요. 그러니까 노예로 끌려가는데도 원망하고 핑계대지 않지. 오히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시작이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이 응답이 있다면 다음 응답은 오게 돼 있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렘넌트들이 거의 그걸 못 보는 거야. <clears throat> 왜? 고생하기 싫거든. 예, 힘든 거 싫거든. 그래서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보니까 요거는 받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걸 늘 꿈을 꿔. 근데 지금 당장 내 현실과 내 형편과 문제와 사건을 제대로 못 본다. 그걸 지나지 않으면 이 응답이 없는 거예요. 심지어 뭡니까? 보디발의 아내를 통해서 누명을 씌워가지고 감옥에 가버린다. 그게요, 완벽한 하나님의 역사의 지름길이라. 이렇게 안 보인다. 왜 나는 기도하고, 왜 나는 예배드리고, 왜 나는 뭡니까? 정말 내가 중심을 담고 내가 전도하고 싶고 선교하고 싶은데, 난 진짜 전도하고 싶은데 왜 난 자꾸 어려우면 이렇게 얘기해요. 왜 응답이 없어요? 왜 문제 자꾸 터져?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정말 전도와 선교를 향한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나를 그렇게 인도해 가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어떻게 나는 받아야 되겠습니까? 요셉은 어떻게 받았습니까? 그 상태가, 요셉이 받았던 그 상태와 지금의 내 상태가 같다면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어요. 이게 하루아침에 뒤집어질 수 있다. 서서히 안 바뀌어도 돼요. 하루아침에 뒤집어질 수 있어. 뭐요? 내가 보던 눈을 하나님이 보는 눈으로 뒤집어 버려요.
그게 언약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분명한 것은 뭐냐 하면 내 인생이 하나님 보실 때는 유일하시다. 나는 이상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언약 속에 들어오면 이상한 게 아니고 유일한 거예요. 내 인생의 여정들은, 내 배경들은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꼭 필요한 발판이에요. 그것이 안 믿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나를 주인공으로 부르셔서 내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전도운동을 일으키시기를 원하시는데 거기에 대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 생각 자체가 언약적으로 보지 않아요. 생각 자체. 그래서 여러분 언약 안에서 보면 나는 유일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이 답이 나야 이게 함께 갈 수 있어요. 이게 보통 비밀이 아니거든요. 함께라는 이 공동체라는 거는요, 예, 각자가 주인공으로 함께 가는 거예요. 요 응답이 와야 흔들리지 않고, 예, 요 응답이 와야 뭡니까? 내 스스로가 무너지지. 안 그러면 나만 자꾸 내 생각이, 나만 자꾸 뭔가 안 되는 것 같고, 소외되는 것 같고, 틀린 것 같고, 이래간다. 그래서 그거 회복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우리 교회 성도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딴 게 필요 없다. 내 인생이 하나님의 전도 흐름 속에 주역이다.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고, 이루고자 하시는 그 현장에서는, 그 장소에서는 뭐예요? 주역이다. 그게 작든 그게 크든, 유 목사님은 전 세계를 다루고 있죠. 그렇죠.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거든. 우리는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그 현장에 뭐예요? 주역. 그렇게 하나님은 부르시기 위하여 나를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 실패를 볼 때 또 성공을 볼 때 우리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것을 요셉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가진, 그 요셉이 가진 보이지 않는 부분에, 다시 말하면, 다른 말로 말하면 성경을 읽을 때 우리 문자를 쭉 읽잖아요. 그러면 그 문자를 읽는 그 행간 사이에 보이지 않는 글들이 보여야 이해됩니까? 네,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 성경을 썼잖아요. 그러면 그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이 구원받기 위하여 가장 함축적인 것들을 골랐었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시대에 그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우리가 사람은 말할 때도 그렇잖아요. 말할 때도 일일이 다 얘기하면 시간이 안 되는데, 그래서 한 가지 툭 던져놓고 얘기하고 이해시키고 이해한단 말이에요. 이해. 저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말씀을 들을 때 그 말들 사이사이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고 인도해 가시는지를 실제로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이 지혜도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거잖아요. 요셉이 노예로 간 것, 그 엄청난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요셉에게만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그럼 그 하나님이 나에게 너도 요셉과 같은 응답을 받을 수 있다. 단 조건이 있다. 뭐냐? 요셉에게 내가 응답을 줄 수밖에 없는 요셉이 가진 게 뭔가를 찾아라. 많은 요셉 중에 한, 한 요셉을 쓴 게 아니라니까요. 그 시대 요셉은 하나예요. 열 명의 형들은 절대로 요셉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이 어릴 때 일곱 살 때 어머니를 데려가 버리고 배다른 어머니 셋에 배다른 형제 열을 두고 보호자 없이, 그렇잖아요. 온갖 시기와 질투를 받으면서 결국은 죽음에까지 이르는 그 환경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서까지 요셉이 요셉되게 하신 그게 뭐냐? 그게 유일성. 그러니까 형들은 내가 요셉 되고 싶어요 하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 환경을 겪어본 일이 없거든. 그 문제를 겪어본 일이 없거든. 그래서 내가 가진 문제, 내가 가진 과거, 내가 가진 배경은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전도와 선교를 두고 나를 나되게 만드신 이유다. 그렇죠. 그러니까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저 기퉁이에 찌그러져 있어야 될 사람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나를 뭐로 불렀어요? 그 현장의 주인공으로 불렀다. 그게 은혜란 말이에요. 그게. 그 응답을 내가 받고 그 내용들을 채워간다면 나는 어느 날 어디 가 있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구 장의 응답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응답 받으려고 하면 안 돼. 뭐 해야 돼요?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준비한 것을 내가 받아야 돼. 그거 채우는 거예요. 그게, 그게 기도예요. 그게 응답. 그래서 문제를 문제로 보고 사건을 사건으로 보면, 상처 속에서 보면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언약의 눈으로 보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냥 단순하게 계획이 있다로 끝나면 안 돼요. 뭐죠? 끝까지 집중해서 무슨 계획인지를 찾아낼 줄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포럼을 하거나 할 때도 내가 말해놓고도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어요. 왜? 말은 맞는데 그게 은혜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아닐 수 있어요. 말한 내가. 왜냐? 의미를 모르고 얘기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다라는 말 누구든지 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를 찾아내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걸 찾아내는 것이 뭐다? 기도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 세상에서 전도할 수 있는 전도자로, 선교자로, 선교사로 나를 유일한 사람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하다면 내용이 분명하게 하나님이 채워지도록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그리스도입니다. 응답이 꼭 있기를 바라고 정말 청년의 때에 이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 요셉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배경, 우리의 과거, 우리의 환경, 우리의 현실이 하나님 이 시대 참으로 유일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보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유통상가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주의 제자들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선교 때문에 살아야 될 이유를 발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청년의 때에 주를 위하여 헌신하기로 결단 내릴 귀한 예비된 제자들 찾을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